국정원에서 책상 위에서 뭔가를 꺼내시는 거예요. 그때 심장이 벌렁거리면서 죽는 거 아니냐고. 네, 안녕하세요. 한국생활 11년차 북한에서 온 윤미소라고 합니다. 탈북한 계기는 어릴 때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10대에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계기로 인해서 한국 문화에 좀 통제가 이제 사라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자유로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친구들과 함께 한국 문화를 좀 많이 접했던 것 같아요. 아, 북한은 직업에 대한 한계도 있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한계도 좀 많은 나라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그래서 나의 미래를 북한에서는 더 이상 찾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탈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혼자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20살이었어요. 한 16살 때 탈북을 하고 싶었는데 그때는 너무 어리기도 했고요. 고향에 묻혀 계신 엄마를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쉽게 못했어요. 그래서 포기를 했고요. 북한은 고등학교 졸업하면 돈이 있으면 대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여자들도 의무제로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또 부모님께서 안 계시다 보니까 친척집에서 얹혀 사는데 친척집의 그 이제 생활도 넉넉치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돌격대를 가야 되는 상황까지 온 거예요. 엄마가 살아계실 때는 소문난 부잣집이라고 이제 했어가지고 엄마가 벌어놓은 돈을 대학교 1학년 가는 때까지 이제 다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다닐 수 있는 더 이상의 희망도 사라졌고, 그리고 제가 또 음악 쪽으로 이제 전공을 하다 보니까 북한도 이제 음악 쪽으로 하는 사람들은 돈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학교는 포기를 했고, 뭐 돌격대를 가서 친척집에서 입이라도 하나 덜자라는 생각으로 돌격대에 신청을 하려고 했는데 막상 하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다 말리는 거예요. 너 그러지 말라. 한국 드라마도 보고 중국도 막 이렇게 우리가 가면은 잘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왜 돌격대 가서 고생을 하려고 하냐 하던 찰나에 북한의 자본주의의 어떤 그 직업이라는 게 딱 그 양강도 해산에 들어서면서 거기에 가서 좀 한 1년 정도 일을 한 거예요. 하는데 나중에는 현타가 오는 거예요. 쌀을 28kg, 30kg를 벌었어요. 그러면은 그 쌀을 가지고 우리 친척집에 가가지고 식구들이 열흘도 안 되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돼. 또 사라져요. 그리고 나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기껏 해봤자 북한에서 내가 지금 다니는 데가 최고로 좋은 직업이거든요. 일하는 만큼 줄 수 있다는 회사가 북한에는 없어요. 한국의 드라마를 보다가 사장님이 월급날이라고 아르바이트한테 돈을 주는데 한국은 아르바이트라는 직업이 정말 좋은 직업이구나. 저거 한번 해보고 싶다. 가방도 이렇게 메고 이렇게 메고, 그때 북한에서 X자로 가방 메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한국 드라마를 보고 배워가지고 그렇게 메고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메고 다니면은 또 욕 먹어요. 그래서 무조건 나는 한국으로 가서 아르바이트라는 직업을 꼭 해야지. 그리고 저기 가면은 옷도 자유롭게 입을 수 있구나. 그러니까 다른 직업들은 다 모르겠고 일단 알바가 제일 프리하고, 사장님이 저 왔어요? 띠링띠링 들어와가지고 바로 이제 옷 갈아입고 하다가 또 이제 본인 입고 싶은 옷 입고 막 나와가지고 또 막 맥주 한잔 하면서 막 다니고 친구들과 또 막 놀러 다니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탈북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인신매매라고 하죠. 그 사람을 중국에다 넘겨주는 일을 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제 그 친구 집으로 찾아갔어요. 그래서 나 중국에 좀 보내줘. 한국 가는 거는 알아서 중국 가서 영사관 통해가지고 <laughs> 갈 테니까. 사실 중국만 도착하면 한국은 그냥 비행기 타고 오는 줄 알았거든요. 보내달라라고 했는데 너 진짜 갈 수 있어? 친구는 아는 거예요. 중국 가면은 팔려가야 되고 그리고 한국을 가는 길이 쉽지 않다. 그렇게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라는 거를 저한테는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중국을 도착을 하면은 저를 받는 사람이랑 연결이 돼 있는데 그 사람이 저희 같은 사람들을 받아가지고 얘네를, 어린 친구들을 중국의 막 빈민촌이나 돈이 없는 집이나 아니면 나이가 많거나 장애인이나 이런 데에다가 파는 역할을 하는 브로커였던 거예요. 근데 그 브로커한테 파는 역할을 하는 게 제 친구였던 거예요. 근데 저는 친구잖아요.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중국에 가면 나의 엄마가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너 식당 가서 일을 해서 돈 벌어. 돈 벌어가지고 네가 입고 싶은 옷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다가 한국으로 가면 돼. 그래서 공항으로 가가지고 그 영사관에 들리면은 한국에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어, 잡히지만 않게끔 이렇게 보내줘 라고 해서 뚝을 갔어요. 뚝을 가면은 그때는 경기가 너무 심해가지고요. 제가 오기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국경경비대한테 뇌물을 고이면 그 국경경비대가 망을 봐줬거든요. 몇 년이 지나고 감시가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지들이 뇌물을 받고 바로 뒤에서 꼰질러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도 못 믿는 거예요. 이제는 공중변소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9시부터 시도를 했는데 새벽 2시에 넘었어요. 5시간 동안 시도를 했죠. 변소 뒤에 이렇게 자그마한 창이 있어요. 거기로 이렇게 냈다 보면은 국경경비대 초소가 있는데 거의 한 200~300m에 하나씩 초소가 있어요. 그럼 얘네가 총을 들고 이렇게 나왔다가 뚝을 감시하잖아요. 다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근데 겨울을 제가 택한 이유가 얘네가 추우면은 나와서 오래 서 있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는 그 상황을 시도를 한 거죠. 들어갔는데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 뛰어가다가 다시 도망쳐서 또 화장실로 들어와요. 들어와서 또 이제 보다가 얘가 또 다시 들어가요. 그러면은 나와서 또 막 뛰어가요. 근데 뚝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조금 건너서 다시 내려와야 물을 이렇게 건너갈 수 있거든요. 그 양강도 해산은 거의 영하 30도만 오르내리는 곳이거든요. 백두산이랑 가깝기 때문에. 근데 추위 같은 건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고 어떻게든 넘어야 된다. 새벽 2시가 됐는데 막 사람이 다 얼고 막 긴장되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오늘 못 넘으면은 진짜 다시는 넘을 용기가 안 생길 것 같은 거예요. 친구랑 같이 왔는데 친구는 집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내가 들어와서 넘었나 안 넘었나 화장실에 들어가서 30분을 기다렸는데 내가 안 들어오면은 넘은 거로 알아. 이렇게 이제 약속이 된 거예요. 근데 <laughs> 들어왔는데 10분 안 돼서 뛰어 들어오고 하니까 언제 넘을 거야? <laughs> 아직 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러다가 너 진짜 이번에 못 넘으면 진짜 못 넘는다. 들어가는 순간 일단은 앞도 보지 말고 걸어라. 근데 제가 수영을 못해요. 압록강에 제일 얕은 물을 찾아서 갔는데 일단은 뛰었어요. 그래서 지금 못 넘으면 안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막 뛰어내려서 첨벙첨벙 막 뛰어들어갔는데 중간쯤 왔는데 이 경비대가 오다가 물소리가 착착착 이렇게 나니까 뒤에서 본 거예요. 야! 설아! 막 이렇게 된 거예요. 저는 그때 머리랑 털이 선다는 거를 그때 막 체감하면서 이게 막 싹 소름이 돋으면서 싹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하도 경험이 많으니까 뒤에서 뭐라고 해도 너 그냥 뛰어. 그러니까 넘어. 너 그러다 총 맞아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뒤에서 차곡차곡 막 소리가 나는 거예요. 총 이렇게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가족 다 생각나고 내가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는 순간 나의 친척들 다 끌려가는 그 상상부터 내가 총살 당하는 그 모습을 목격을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죽어야 되나? 막 중간쯤 왔는데 설아! 야! 막 이러면서 막 욕하는 거예요. 야, 이 개! 그냥 여기에서 차라리 건너가다가 그냥 총에 맞아 죽는 게 낫겠다라고 해서 한 발 이렇게 내디뎠는데 물살이 너무 세다 보니까 그 물이 이렇게 치면서 제가 이렇게 넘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탁 쓰러지면서 바위돌을 이렇게 딱 움켜잡았는데 얘네가 이끼가 막 껴가지고 미끄러가지고 슬 미끄러워서 이렇게 흘러서 떠내려갔거든요. 떠내려가는 순간 아, 나 이제 죽는구나. 그래서 이제 삶을 포기해야 되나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딱 눈을 감았다가 눈을 떴는데 중국 쪽에서 부부가 나와가지고 정신 차려! 막 이러면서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눈 떴는데 살아있는 거예요. 물살이 중국 쪽으로 저를 이렇게 친 거예요. 끌어내가지고 봉고차에 이렇게 실렸는데 물 툭툭툭 다 떨어지고 몸 패딩을 입었는데 패딩이 딱딱 얼어가지고 살이 막 다 찢겨서 피가 철철철철 나오고 살았다. 엄마가 나 살렸다. 엄마 너무 고마워. 나 살라고 이렇게 한 거지. 그렇게 해서 도착했습니다. 사실은 국정원에 북한 사람이 들어오면은 조사받는 곳이잖아요. 되게 무서웠거든요. 들어가면은 줄 딱 서가지고 한 명 한 명 가다 놓고 막 조사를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회인 거예요. 들어갔는데 일단 밥부터 먹어요. 밥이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판 주잖아요. 마음대로 담아도 아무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고 너무 맛있어서 일단 밥이 너무 맛있었고, 그 조사를 해주시는 담당관님께서 제가 너무 긴장하고 막 이러니까 과자도 가져다 주시고 조금 답답해 하는 것 같으면은 산책도 같이 막 하면서 이제 얘기도 나누시고, 그래서 와, 이게 무슨 조사야? 나 여기서 계속 살라고 해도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조사 거의 다 끝나는 날에 북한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그리고 한국으로 어떻게 오게 됐는지, 집에 누가 있는지, 그리고 또 학교 선생님 이름까지 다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제 친구 이름을 얘기했는데 아, 걔 너네 옆에 아파트 몇 층 몇 호에 살았지까지 다 아시는 거예요.
아, 거짓말하면 안 되겠다. 더 할 말이 없어요? 이제 더 이제 얘기할 거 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무슨 얘기 더 하지? 없으면 안 해도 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더 이상 없어요 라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책상 위에서 뭔가를 꺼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 탐지기가 있다고. <laughs> 그래서 네? 이제 심장 박동이랑 막 이렇게 연결이 돼서 탐지가 돼가지고 이렇게 다 들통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거짓말을 안 했는데도 막 이렇게 심장이 벌렁거리면서 와, 한국은 진짜 정말 추후에 거짓말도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잘 대해주는 이유가 다 있었다. 마지막에 결정적인 무기를 꺼내서 나를 더 취조하려고 하시는구나 라고 했는데 농담이라고 웃으시면서 <laughs> 그래서 그때 거의 막 눈물이 쏟아져 나올 뻔했어요. 더 이상 뭘 얘기해야 되지? 이러면서 정말 그게 되게 충격적이었고요. 오는 과정에 잡힐까봐 중국에서 또 신분증 없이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막 2층에서 뛰어내리면서 다리 부러져서 막 돌아다니고 그랬었거든요. 한국에 오면서 마음이 편해지면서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변비인 줄 알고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열이 막 나면서 갑자기 배에 끌어안고 막 댕글댕글 구르니까 실려갔어요, 병원으로. 그래서 병원을 도착했어요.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시설들이 <laughs> 그 북한에서 사실은 아프잖아요. 그러면은 페니실린이라고 감기나 어디가 아프면은 맞는 주사가 있어요. 근데 이게 병원을 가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야매로 사요, 장마당에서. 그러니까 본인이 사다가 병원을 가요. 그러면 의사가 주사기를 쭉 이렇게 뽑아가지고 막 소금물에 소독을 해요. 달달달달 <laughs> 끓여가지고. 그러니까 남들이 쓰던 주사기잖아요. 소독을 해서 그 주사 바늘을 그대로 찔러가지고 쭉 빼서 엉덩이 주사를 놓거나 팔에 주사를 놔요. 그게 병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병원이. 근데 <laughs> 한국에 와서 병원을 갔는데 막 뭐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고 옷도 막 엑스레이 뭐 CT 막 찍고 막 다 하는데 너무 이게 무슨, 와 진짜 한국은 너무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게 아픈 것도 아픈 건데 그 시설에 너무너무 놀랬었어요. 북한에서 맹장수술 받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의료시설이 안 좋아서. 그런 중대한 수술을 제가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다가 <laughs> 수술을 들어간다는데 이제 마취주사를 놓는다는 거예요. 혹시 내가 들었던 그 북한에서 한국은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피도 뽑고 사람 장기도 뽑고, 오 설마 내가 이렇게 아프고 막 이러니까 별로 쓸데없으니까 이렇게 뽑지 않나. 그래서 저 안 자면 안 돼요? 저 안 자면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주사바늘 꽂았어요. 그리고 저 진짜 안 자고 싶은데 저는 안 자고도 수술 다 잘 받을 수 있는데, 왜냐면 맹장수술 북한에서 사실은 수술도 안 하고 그냥 배 째가지고 수술을 하거든요. 그러면 자국이 이만큼씩 남아요. 북한에서는 맹장수술은 그냥 해도 되는데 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러다가 자고 눈을 떴는데 수술이 이미 끝나가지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이제 방구를 껴야 <laughs> 퇴원을 하실 수 있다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 살았어. 그래서 수술 자국 봤는데요. 진짜 그 배꼽에 한 3개? 진짜 정말 미세한 그 수술 자국이 딱 있고 또 몸이 뭐 상하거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와 진짜 나 국정원에 다시 돌아가면은 우리 같이 온 사람들한테 맹장 안 아파도 빨리 수술 다 하라고, 어차피 맹장 아플 거니까 홍보하겠다고, 그렇게 정말 신세계를 경험을 했어요. 또 이제 당부를 하시는 게 병원 밖을 나가시면 안 됩니다. 위험하니까 아직 조사가 덜 끝났고 신분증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나가시면 위험하니까 나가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저는 그 호실을 나가면 안 된다는 줄 알았거든요. 일주일 내내 호실 안에 있었어요. 진짜 밖에 나가서 막 편의점도 구경하고 지금 같았으면 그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내가 어렵게 진짜 목숨 걸고 한국에 왔는데 하지 말라는 걸 해서 다시 여기서 안 받아주면 어떡해요. 진짜 일주일 동안 그 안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근데 아무것도 안 해도 너무 좋았어요. 안에 있을 게 다 있고 시간마다 밥 날라가지고 뭐 화장실도 다 있고 막 다 온수냉수 다 나오고 막 샤워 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래서 그냥 창문으로 이렇게 밖에 보면은 뭐 교회도 보이고 뭐 집들 보이고 사람들 왔다가 다 보이니까 그냥 별로 그렇게 막 외롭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천국이구나. <laughs> 네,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laughs> 한국에 도착을 하면은 집을 주잖아요. 저는 한국에 오면은 집 주고 돈 주는 건 사실 몰랐어요. 하나원 국정원을 거쳐서 한국에 나오면은 집을 준다는 거예요. <gasps> 이게 무슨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딱 앉아 있는데 아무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뭐 해야 되지부터 일단 생각이 나고, 일을 해야 되는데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내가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지라는 생각이 나고 좀 막막했어요. 그래서 치킨집에 아르바이트도 하고 막 이것저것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좀 북한에서 하지 못했던 아르바이트의 그런 세계도 접해보고 지하철도 타보고 그런 경험을 좀 하면서 처음에는 살았던 것 같아요. 북한에는 기껏 해봐야 쌍꺼풀 수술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눈썹을 문신하는 거 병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야매로 해요. 그리고 그게 없어요. 마취 주사가 없어요. 그리고 그냥 생살을 찝어서 해요. 한국을 왔는데 그게 한 번을 본 게 아니라 어떤 사람 얼굴을 다 칭칭칭칭 감고 다니고, 아, 이 사람은 수술을 했는데 또 뭘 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다 감고 다니길래 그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막 자기 윤곽 수술을 했다고, 광대 뼈, 그래서 죽는 거 아니냐고, 뼈를 깎는데 어떻게 그게 살아있냐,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대학교를 다녔는데 이제 전공이 뷰티 전공이거든요. 북한의 메이크업은 한정적이잖아요. 한국에 왔는데 메이크업을 배우는데 컨셉에 따라서 모델들이 하는 메이크업 있고 여배우 메이크업, 아이돌 메이크업 너무너무 다양하게 너무 많으니까 이게 과부하가 온 거예요. 그 연예인을 메이크업을 해주신 강사님이 특강하러 오셨는데 메이크업을 하는데 여기에다 막 공작새처럼 막 다 그려놓고 막 얼굴에 막 진짜 분장을 막 시키는데 저렇게 하고 어떻게 돌아다니지? 나는 진짜 이거는 정말 아닌가 봐 해서 학교를 포기할까 싶을 정도였어요. 이 메이크업을 가르칠 자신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자신도 없는 거예요. 거리 보면 그렇게 이상한 사람들은 없는데 왜 이런 걸 배워주지? 이런 걸 배우면서 돈을 받아먹나? 막 이런 생각도 엄청 많이 하고, 지금 생각하면은 오히려 그때 좀 더 열심히 <laughs> 할 걸. 그때 생각을 하면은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어야 됐구나. 전 세계 어디를 가나 K-뷰티 정말 대단하잖아요. 학교에서 그런 것들을 배우고 제가 가르칠 수 있는 일을 한다는 것 자체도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네. 북한은 길거리에 싸우고 이런 사람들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국은 통제를 하잖아요. 북한은 그런 게 없어요. 막 싸우고 지들끼리 패싸움하고 막 이러면은 머리 터져 나가는 사람들 막 있고, 그래도 그냥 돈이 있으면 그냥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되게 약육강식인 거죠. 맞아서 그냥 집에 실려가면은 그냥 그대로 이제 치료를 받다가 나오면 끝이고, 장마당에서 또 싸움이 되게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꽃제비들이 장마당 막 다니잖아요. 뭘 훔쳐서 막 도망치잖아요. 안전원 경찰들이 단속을 하잖아요. 해야 되는데 도망치는데 뛰다가 못 잡으면 그냥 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서 <laughs> 살다가 한국에 왔잖아요. 윗집에서 싸워도 112에 신고하면은 경찰이 와서 이렇게 해결해 주잖아요. 북한 같았으면 네가 뭔데 해결해 주냐고 막 싸웠을 거예요. 그런 것도 너무 충격이었고, 얼마 전에 건물에 불이 꺼지고 전기 사고가 나가지고 불이 거의 날 지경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 한 10분 걸렸나? 경찰 오고 119 오고 짝짝짝 와서, 근데 사람들은 오히려 그거에 감사해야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하듯이 니네가 왔는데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왜 빨리 해결이 안 되냐고 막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은 소방관들이 아 죄송합니다, 아 빨리 해결하겠습니다, 더 막 미안해 하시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진짜 한국은 사람들이 북한 같았으면 와 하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근데 한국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왔네, 10분이나 걸렸어, 이런 것들. 저는 아직도 그런 거에는 조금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하고 싶은 목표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 한국에서 내가 그 평범한 한국 사람으로 지금처럼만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 사회에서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불러주는 이런 다양한 내가 있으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마음대로 또 이렇게 표현하고 얘기하고, 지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대로처럼 그냥 <laughs> 살고 싶습니다.